엄마, 안 보여?
응, 응.
봐봐. 보이나 안 보이나 봐봐. 여기를 봐봐, 여기. 손 흔들어. 아이고, 빨빨 보이네. 자, 봐봐. 손 흔들어 봐봐. 지금 동영상 촬영하고 있어. 불러봐봐. 엄마. 엄마, 뭐해?
어?
뭐해?
누구를 불러?
나를 불러봐봐. 승기 불러봐봐.
승기.
응.
승기야,
민지야 해봐.
민지야,
아이고, 보고 싶다.
보고 싶다.
아이고, 그렇게. 응? 승기 민지 보고 싶다. 그래.
승기, 민지 보고 싶다.
승기 민지 보고 싶대. <laughs> 그래도 꼭 다음에 보러 와야지.
응.
응. 아이고, 여기가 이제 엄마 보러 와서 이제 항상 올 때마다 동영상 촬영을 하는 거야. 이래가지고, 응? 엄마 동영상 촬영을 항상 하는 거야. 이렇게 올 때마다 사진도 찍고 동영상 촬영도 하고. 응? 엄마의 동영상 촬영하는 거야. 손 흔들어 봐봐. 에이, 다 촬영할 때 촬영되고 있는 거야 지금. 알았지? 아, 또 우리 엄마 잘 보이네. 딱 눈을 크게 떠야지. <laughs> 손 흔들어 봐봐. 승기 민지 보고 싶대 할머니가.
승기, 민지가 어디 있나?
민지 저 스페인 가 있지.
스페인.
어.
승기랑 민지랑.
아니, 승기 민지만 스페인 가 있어. 민지만 스페인 가 있고 승기는 서울에 있어. 학교 다녀.
음.
학교. 서울에 학교 다녀. 보이지?
음.
봐봐. 할머니 보이네. 아이고, 보이네.
서울에 가에 저 스페인 가 있다고, 스페인.
누가? 민지.
민지가.
멀리 가 있네.
멀리 가 있어. 쫙 지구 반대편에 가 있어. 멀리 가 있어. 1년 됐어, 1년. 그래서 못 오는 기요.